36번 그림을 그려봅시다. Y는 루트 x가 이런 모양 있을 때 여기 n분의 k-1이 있고 여기 n분의 k가 있으면 이 fn분의 k 빼기 fn분의 k-1은 요 길이를 의미하는 거죠. 얘가 f의 n분의 k 빼기 f의 n분의 k-1이 됩니다. 거기에다가 n분의 k 요 길이를 곱하라. 요 길이를 곱하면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를 곱하면 이런 사각형이 되겠네요. 이런 모양 사각형이 될 건데 그거를 k가 1부터 n까지, k가 1부터 n까지 하면 얘가 1까지 가게 되죠. 네, 여기 1까지 이런 짓을 하라는 겁니다. 이런 사각형들을 쭉 만들어가면 이런 넓이가 나오겠네요. 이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. 여기가 1이 될 테니까 얘는 그냥 역함수 루트 x 적분해도 되는데 y는 x제곱 1, 1 해서 요 넓이 구하면 되죠. 그러니까 0에서 1까지 x제곱 dx가 되겠네요. 3분의 1입니다.